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어디 가나 젊으나 지치고 면역 떨어지고 아픈 건 사실이고요. 어디 가나 고령화 시대이고 젊은 사람 노는 사람 많아요. 그건 탈이 많고요. 누구는 멀쩡한데 노는데 혜택 주고 있다. 근데 노약자는 힘들어도 혜택 주고 있다. 서로 엉망하죠? 자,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사회생활 교육시켜도 나가지 못하고 노는 사람은 꾸준히 놀아요. 그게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 변화는 없습니다. 자, 어디 가도 본인 자신만 잘 되기 원했고요. 서로 엉망한 건 사실이고요. 어디 가나 아픈 건 사실이고 지친 건 사실이고요. 저도 아는 사람 있어요. 같이 일했던 사람들은 다시 상사 와서 도와주세요. 그게 맞아요. 근데 영영 못 도와줘요. 왜냐? 나도 아프고 지치고 경쟁력이 힘이 지치면은 도와주는 사람 부도난 회사 살리기 힘들어요. 그 개인 돈 사비로 어느 정도 돌려 막아도 내가 손해 본다. 그러면은 뒤도 안 돌아 나오는 게 사실이에요. 그게 현실이고요. 어느 순간에 잘리고 사고 시스템이 있으면은 다시 책자 보고 연결되면 찾아와서 다시 일하세요 하는데 그 사람들 선택 없이 가야 돼요. 왜냐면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돈 없어도 일하는 사람들 솔직히 있어요. 그게 개명 차이점고 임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아는 사람들 어제 TV 보면은 간호 학생죠. 동아리에서 나가는 사람도 있고 간호학교 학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취업 나가고 학벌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제가 아는 사람도 그런데 나갔어요. 그 좋은 병원 취업했는데 적응 못해서 또 작은 병원에 갔어요. 나중에는 일을 안 해요. 쉽게 말해서 신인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말하면 폐인이 됐다. 그 말이 맞아요. 지금 제가 아는 사람도 1992년생이 있어요. 그 30 몇 살밖에 안 된 애들도 지금 누가 도와주지 않은 사람 쓰러져요. 그러니까는 기존에 일했던 사람들 안 쓰러니까 계속 도와주곤 있지만은 평생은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끔 오면은 형 나 좀 도와줘, 오빠 도와줘. 저보다 제가 상사였을 때 윗사람도 너 사니까 상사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근데 저는 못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저도 한계가 있고 더 이상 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디가나 건강하세요. 자, 즐거워 살려고도 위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모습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자, 맞아요. 돈이 없으면 친구도 나이 들면 멀어지고 각자 생활이고 가족도 누구 아프면 돈으로 연결되면 점점 멀어지고 사이가 나빠져요. 그게 사실이에요. 거리가는 감정 싸움이 있습니다. 개인마다의 차이점 있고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강원도 정선설령 농원이었습니다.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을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긍정적 생활으로 바꿔봅시다.
힘찬 하루 되세요. 화이팅입니다. 강원도 정선군 설령 농원이었고요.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은 양해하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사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